같이 치고 다시 저장을 좀 할게요.
어떤 애인과 문자하시나요? 키키키읒.
방제 바꾸고 있습니다. 자, 짠.
반함 반함 반함.
자, 가볼까요? 다 됐습니다. 다 적용했고요. 자, 뭐 회 뜨는 거는 일단 물기를 다 제거해야 됩니다. 물기를. 회 뜨시려면은 숭어 헹군 다음에 물기를 다 닦아주세요.
맛있겠다.
이게 또 밀치 사이즈라서 막 괜찮겠는데요. 딱 먹기 좋은 사이즈인데요. 물기를 다 제거를 해주셔야 됩니다. 물기를. 횟집에서는 물 부어가지고 막 회 쓸고 다 하잖아요.
쥐지개님 물짱구방에 아주 잘 물결표 오셨단께요.
그런데 우리가 먹을 때는 한번 헹구고 나서, 민물로 마지막으로 헹구고 나서는 더 이상 물이 닿으면 안 돼요. 더 이상 물이 닿으면 안 됩니다. 물기를 다 제거한 다음에는 더 이상 물이 닿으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다 이제 된 거고요. 이대로 그냥 회 떠가지고 먹으면 돼요.
저거 내꺼 찜 퇴퇴.
요게, 자, 요게 답니다. 자, 뜨는 거는 제일 간단해요. 자, 이렇게 보여드렸나? 자, 뜨는 거 제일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숭어 회 뜨는 거는, 저 여기 보면은 등가시가 있어요. 등가시가. 예, 보시면은 등 쪽 지느러미 쪽에, 양쪽에 지느러미 쪽에. 그러니까 한 번은 지느러미 위쪽으로 가주시면 되고, 또 나머지는 또 지느러미 반대쪽으로 해가지고 가주시면 됩니다. 자, 지느러미 있죠? 지느러미 위쪽으로 해가지고 가시 칼집을 한번 내줘요.
하시원님 물짱구방에 아주 플로 암걸린 땡구님 물짱구방에 아주 잘 물결표 오셨단께요.
이렇게 내준 다음에 그냥 이렇게 칼 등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그냥 등으로 해가지고 그냥 쭉 타고 하시면 됩니다. 간단하게 이런 식으로. 그냥 칼 날이 이 뼈 있죠, 뼈를 타고 가신다 보시면 돼요.
알피 머큐리님 물짱구방에 아주 잘 물결표 오셨.
뼈를. 그다음에 이 가시, 가슴 가시 같은 거는 이게 쭉 제껴가지고 그냥 이대로
니들보한양님 물짱구방에 아주 잘 물결표 오셨단께요. 삽질의 추억님 물짱구방에 아주 잘 물결표 오셨단께요.
코를 떠주시면 됩니다. 이 숭어 회 뜨는 건 엄청 쉬워요. 진짜 간단해요. 여기 있는 것도, 지금 위에 있는 것도 밑에서 바로 가시 있잖아요.
오.
뱃살 가시. 뱃살 가시 위쪽으로 해가지고 칼질 집어넣어가지고 등 쪽으로 해가지고 등 쪽 가시로 해가지고 그냥 쭉쭉 나가시면 돼요. 그냥 제일 간단합니다. 그래가지고
회도 잘 뜨시네요. 하이.
이렇게 하시면은 깔끔하게 깔끔하게 이게 회가 떠집니다. 그럼 회 끝난 거예요. 이건 갈매기 밥 주면 되는 거고. 야!
자, 이래 됐으면은 이제 뱃살 가시 있잖아요. 뱃살 가시도 뱃살 그 가시
와. 헤헤헤 헤헤 헤헤.
결을 따라가지고 뱃살도 어떤 분은 칼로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잘라내시는데 그렇게 되면 뱃살을 못 먹어요. 자, 칼집을 넣으셔가지고 가시 결로, 뱃살 가시 결로 해가지고 타고 가시면 됩니다.
탱구님 방장님 일식 자격증 있으십니다.
타고 이렇게 싹 가시면은 가시만 칼날 끝에 딱 걸리게 돼 있어요.
진짜요.
칼 끝에.
기겁 기겁 기겁.
그러면은 칼 끝으로 가시를 느끼면서 이렇게만 제거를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 뱃살 살 같은 거는 다 먹을 수가 있는 거예요. 또 나머지 분들은 뭐 뱃살 그냥 이 하시기 몰라가지고 그냥 잘라내시는데, 잘라내지 마시고 칼 등으로, 칼 끝에 날로 해가지고 결 따라서 이 가주시면은 뱃살은 다 살아요.
일식 자격증 있어요. 진짜요. 레치카님. 정7828님 물짱구방에 아주 잘 물결표 오셨단께요.
그러니까 잘라내지 마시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칼 끝으로 다 읽어내시면은 이 뱃살 같은 것도 자르기가 엄청 쉽습니다.
일식집 하셨어요 가게?
옛날에 했어요.
와 잘못 던진 거 아니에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뭐 껍질 까는 것도 간단해요.
기겁 기겁 기겁.
칼 날로 살짝 살짝 살만 한 다음에 살짝 칼 등으로 기울여 주세요. 기울여 주시고 이 칼날이 껍질 쪽으로 바닥으로 직접 닿으면 안 돼요.
큰 걸 던져야 하는데 키키윽. 망했어요 키키윽.
기울으셔가지고 이것만 살로 해가지고 읽어가시면 됩니다. 껍질 잡으시고 이대로 그대로 그냥 느껴가지고 그냥 쭉쭉 나가시면은 껍질은 껍질대로 있고 그 뭐 또 회는 회대로 있습니다.
화이링님 물짱구방에 아주 잘 물결표 오셨단께요.
이 칼날이 안 들어서 그렇고, 자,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게 껍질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천천히 하면은 잘 안 되고 빨리 빨리 하는 것도 빨리 되는 거죠.
화이링님 어서오세요.
자, 빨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칼날이 회칼이 아니라서,
화이링님 추천 겁나 좋군.
자, 칼등으로
예린이파파님 물짱구방에 아주 잘 물결표
물결표 겁나 좋아.
껍질을 읽고 가신다 생각하시면 돼요.
오셨단께요.
껍질을 그냥 시원하게. 그러면은 이 껍질하고 살하고 이게 다 분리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 껍질까지 칼날이 닿으면 안 돼요. 칼날이.
드백007님 물짱구방에 아주 잘 물결표 오셨단께요. 박수 박수 박수.
이게 이제 다 끝난 거예요. 이대로 해가지고 그냥 쓸어 두시면 됩니다.
짱 짱 짱.
이대로 해가지고 이제 먹고 싶은 만큼 크기별로 해가지고 쓸어 두시면 돼요. 숭어 같은 경우는 생선 보시면 모든 생선에 이 또 가슴에 중간 부분에 가시가 있어요. 장가시가.
더럽 더럽 더럽.
장가시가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이 가운데를 또 장가시 있는 쪽을 또 잘라냅니다. 제거를 해줘요. 이렇게 가운데 쪽을
가운데 뼈.
이렇게 제거를 해줍니다.
그러면은 먹기가 더 편하겠죠. 그리고 뭐 쓰는 거는 뭐 크게 써도 되고, 제일 간단하게 뭐 얇게 얇게 썰어 가지고 그냥 드셔도 되고, 그거는 이제 부위별로 이제 뭐 드시고 싶은 크기만큼 하시면 뭐 썰어 드시면 되죠. 크기별로 해가지고 썰어 드시면 되고.
눈부신 눈물님 물짱구방에 아주 잘 물결표 오셨단께요. 프라이드베타님 물짱구방에 아주 잘 물결표 오셨단께요. 오. 프라이드베타님 추천 겁나 좋군 물결표 겁나 좋아.
와.
곱등 밑줄이님 물짱구방에 아주 잘 물결표 오셨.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차차 샵 황조사님 물짱구방에 아주 잘 물결표 오셨단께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자, 이거 숭어 한 마리입니다. 숭어 한 마리.
곱등 밑줄이님 추천 겁나 좋군 물결표 겁나
저 손놀림 좀 봐.
숭어 한 마리입니다.
좋아.
숭어 한 마리. 오늘 잡은 거.
와 잘하신다.
자, 요렇게 하시고, 요거 같은 거는 뭐 이도기도도 해가지고 썰어가지고,
멋있으시다. 드백공 인사는 기본 물결표 즐거운 채팅 추천 꿀잼 매너챗 부탁드 개감상 개감상 개감상.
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드시면 돼요. 자, 이렇게 놓고, 자, 또 회도 보는 맛이 있잖아요. 그죠? 보기에도 맛있어 보여야지 먹기에도
손가락도 잘리겠어요 키키으.
괜찮죠?
전자녀 목소리가 더 커요.
전자녀 목소리가 더 크죠? 이게 이제 숭어 한 마리 오늘 한 겁니다. 그러면은 맛을 보겠습니다. 자, 이게 이제 끝난 거예요. 이제 먹으면 됩니다. 먹고 빨리 일 가야지. 자, 잡아서 즉석이에요. 즉석회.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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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이거 아니겠습니까?
박수 박수 박수.
이거 아니겠습니까?
인정 인정 인정.
이거 아니겠습니까?
칼이 무슨 칼인가요?
그냥 그 과도칼이요. 칼 그냥 과도칼이요.
장미칼. 짱구님 오늘 많이 배웠습니다. 배울 게 참 많네요. 회 정말 잘 뜨심.
예, 아이, 뭐 낚시하시는 분들은 다 회 잘 뜨시잖아요. 낚시하시는 분들은 진짜 회를 잘 뜨시잖아요. 낚시하고, 그러니까 자꾸 이렇게 떠가지고 드셔보시면은
일식 요리사 출신입니다.
괜찮습니다.
전직 요리사입니다.
이렇게 떠가지고 드시면은 바로 떠가지고 먹는 거하고 또 집에 가서 드시는 거하고 또 틀리거든요. 저는 회도 그냥 과일 칼로 그냥 다 장만하기 때문에 바깥에 나오는데 뭐 회칼하고 다 준비할 겨를 없잖아요. 그냥 말 그대로 막칼 가지고 사용해서 막
눈물난다야님 물짱구방에 아주 잘 물결표 오셨단께요.
그냥 아이스박스에 그냥 초장, 항상 뭐 초장 가지고 다니면은 잡으면은 먹으면 되죠 뭐.
하이 하이 하이.
이렇게 해가지고 초장도 쭉.
저거 뭐 먹을 게 없네요. 비싼 회칼을 살 필요가 없네요. 고급초파님 물짱구방에 아주 잘 물결표 오셨단께요.
근데 칼이 1,000원짜리에요. 1,000원짜리.
짱구님.
칼 1,000원짜리입니다.
추천과 눈물난다야님 추천 겁나 배만 더 고플 것 같아요.
군 물결표 겁나 좋아.
아, 이거 혼자, 그래도, 아이, 혼자 이 정도 먹으면.
라면끼리 드세요. 태풍 조심하셔요.
아, 왜, 태풍.
이링이 반가반가 겁나 좋군 겁나 좋군 겁나 좋군.
조심해야죠. 조심해야죠. 조심해야죠.
하이 하이.
이거 쓰레기는 좀 이따 치우고. 자, 이렇게 딱 장만해가지고, 얼마, 즉석에 잡은 숭어 아닙니까, 숭어. 이게 또 집에 가서 먹는 거하고 또 이게 틀려요. 바로 잡아서 먹는 거하고. 육질 자체가 살아있잖아요. 자, 아세요. 자, 이 태풍에도 바로 잡은 숭어, 밀치죠, 밀치. 밀치 회입니다.
모델천왕님 추천 겁나 좋군 회는 초장 맛이지.
아세요. 맛있게, 맛있게 드세요.
물결표 겁나 좋아.
기겁 기겁.
마세요. <laughs>
기겁 기겁 기겁.
육질이, 여기는
기겁. 기겁 기겁.
아시다시피 물이 맑잖아요.
보라색 벚꽃님 물짱구방에 아주 잘 물결표 오셨단께요.
아이고, 물이 맑아가지고 남바다잖아요.
기겁 기겁. 기겁. 기겁 기겁.
그렇기 때문에
기겁 기겁 기겁.
회 맛이 틀려요.
기겁 기겁. 기겁. 기겁 기겁. 기겁 기겁 기겁.
알았어요. 자, 자, 밀치 즉석 잡아서 회를 쓸었습니다.
S님 물짱구방에 아주 잘 물결표 오셨단께요.
아세요, 모두 모두 아세요.
사이다 사이다 사이다.
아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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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세요. 아,
기겁 기겁 기겁. 기겁 기겁.
이렇게 먹으면 뭐, 네?
기겁. 기겁 기겁 기겁. 안 묵어야겠어요.
잡아가지고 버릴 필요도 없고, 여기서 이제 집에서 이제 초밥만 이제 잡는다 가정하에 집에서 초밥만 만들어가지고 와가지고,
아. 짱구님 전어도 그렇게 똑같이 회 뜨면 되나요?
예, 전어는 껍데기 할 필요 없고요. 그냥 똑같이 오롯이만 하시면 돼요.
님 물짱구방에 아주 잘 물결표 오셨단께요.
전어도 제가 포 뜨는 식으로 포 뜨시면 돼요. 비늘만 안 벗기시고. 그러니까 뱃살까지는 똑같이 하는 거고 비늘만 안 벗기시면 돼요. 전어는 비늘채 먹기 때문에 껍질채 먹잖아요. 껍질 안 벗기시고 비늘만 치고 그렇게 하시면 돼요.
님 추천 겁나 좋군 물결표 겁나 좋아.
아세요? 알았어요.
아, 에이지탁공사님 물짱구방에 아주 잘 물결표 오셨단께요.
바로바로 잡으면은 해 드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비늘채? 기겁 기겁 기겁.
비늘 치고, 그냥 비늘 치고 껍질은 안 벗기고,
아잉 아잉 아잉.
비늘 치고 대가리 따고 이제 오롯이 하고 그냥 포 뜨고
짱구님 맛있게 드세요.
뱃살, 네, 똑똑 그냥 뱃살 이제 뼈 가르고 그 다음에 바로 그냥 회 쓰시면 돼요. 껍질 안 벗겨도 되고요.
기겁 기겁 기겁. 깨비보이님 물짱구방에 아주 잘 물결표 오셨단께요.
그냥 육질이 살아있잖아요.
기겁 기겁 기겁.
육질이 살아있습니다.
애교작살람 하트님 물짱구방에 아주 잘 물결표 오셨단께요.
제가 또 회를 좋아하잖아요.
우럭도 비슷하겠네요.
회 뜨는 방식은 다 똑같아요.
탱크 8888님 물짱구방에 아주 잘 물결표 오셨단께요.
회 뜨는 방식은 다 똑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싹살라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사람이, 아하하, 아아.
힐링힐링님 물짱구방에 아주 잘 물결표 오셨단께요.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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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오세요. 밀치회.
애교작살람 하트님 추천 겁나 좋군 물결표 겁나 좋아.
그래도 전어 바늘로 한 마리 잡아가지고,
작살람님 hi.
아유, 아유.
시청자수 60명 임은 걍 방송 때려찍고 일하는 게.
네? 네?
힐링힐링님 워메유 겁나 좋군 좋겠다.
뭐 한다고요?
겁나 좋아.
누구요? 예?
부럽다.
응? 저 또 어그로 또 누구야 또.
만나건네요 유우.
밥이나 먹으러 가. 아, 진짜. 응?
만나게 드세요.
점심시간 됐는데 빨리 밥이나 먹으러 가서, 어그로씨. 예? 왜 그래요 또.
개지렸다.
자, 아, 우리 또 터진 만두 친구님, 터진 만두 친구님, 아, 만두 친구님.
저도 한입 아. 5082님 물짱구방에 아주 잘 물결표 오셨단께요.
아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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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오세요, 아세요, 아세요. 와.
기겁 기겁 기겁.
육질이 지금 원래 여름 고기들은 육질이 좀 안 탱탱하고 흐물흐물 하잖아요. 근데 이 숭어 밀치는 진짜 식감이 보이죠?
로즈봉봉님 물짱구방에 아주 잘 물결표 오셨단께요.
그러니까 사각사각해요.
기겁. 로즈봉봉님 추천 겁나 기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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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겁나 좋아.
뽕뽕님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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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고기 못 잡아요. 즐기는 겁니다.
Hi hi hi.
고기 못 잡아요. 우리 뽕뽕님도 저는 잡으면 대부분 다 먹어요.
삽질의 추억님 물짱구방에 아주 잘 물결표 오셨단께요.
잡으면은 다 먹습니다.
어그로는 집에 가시오.
잡으면은 다 즐겨 먹습니다. 진짜 뽕뽕님 아세요.
올해들 계약했어요.
아, 오늘 계약했습니까, 애들?
로즈봉봉님 hi hi hi.
오늘 계약했어요. 이제 좀 한가하겠다. <laughs> 계약해서 이제 좀 편해졌겠다.
봉봉님 안녕하세요. 짱 좋아 짱 좋아 짱 좋아. 하하 하하 하하.
아, 초밥만 딱 해왔으면은, 여기다가 초밥 해가지고 먹으면 맛있거든요.
씩씩한님 똑똑이님 hi hi hi. 강태 뭐라는데요?
예? 광태요? 광태 뭐요? 저요?
영도 거기에 고동 많아요.
신경 쓰지 마세요. 그거. 영도예요? 고동요? 예. 근데 지금은 태풍 때문에
길림통땅님 물짱구방에 아주 잘 물결표 오셨단께요.
안 돼요.
키키읒. 아.
태풍 때문에 안 돼요. 태풍 때문에. 아유.
키키키읒.
아, 진짜
해병 팔강모님 물짱구방에 아주 잘 물결표 오셨단께요.
냄새가 아예 안 나요. 저는 회 조금만 냄새나도 못 먹거든요.
테트라의 고동 많이 나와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이분 방송 잘 될 듯 느낌.
예? 아, 저요?
놈참님 hi hi hi.
아, 그냥 즐기는 겁니다.
우리 방 강태 없는데.
즐기는 거예요. 즐기는 거.
키키키읒.
즐기는 겁니다. 즐기는 거. 뭐, 잡았으면은, 또 먹을 수 있으면 먹고, 그냥, 저 방송, 전문 방송인이 아니에요.
화이링님 hi. 기겁 기겁 기겁.
그냥 일하면서
같이 낚시해요. 알피 오지아범님 물짱구방에 아주 잘 물결표 오셨단께요.
하기 때문에, 같이 낚시요. 잡아서 주세요. 그냥 장만해드릴게요.
오랜만이어요. 피시. 와.
그냥 장만해드릴게요. 한 마리가 질리지도 않고, 그러니까 이 크기가 혼자 먹기 딱 괜찮네요.
부지런한 사람이 잘 먹는 듯.
이 시간 딱 좋네요.
뭐 잡은 거예요?
네, 밀치요. 네, 뽕뽕님, 아, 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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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치지 마요.
숭어요.
밀치. 근데 밀치 같아요. 사이즈가 작아서.
왕빨텅저택님 물짱구방에 아주 잘 물결표 오셨단께요.
밀치 같아요, 근데.
기겁 기겁 기겁.
자, 그러면 이것도 뭐, 솔직히 바늘로 한 게 아니고, 투물해도 안 물고, 야, 전어.
기겁 기겁 기겁. 참방송 짬 시청 BJ와 시청자의 교감 굿방송방입니다.
전어 바늘 훌치기.
키키키읒 렌즈의 초장 각각.
<laughs> 네, 렌즈의 초장이요? 어디요? 렌즈 어디 초장이요? 우리 회장님. 렌즈 어디 초장이요?
울.
<laughs> 렌즈 어디 초장? <laughs> 알았어요. 이거 혼자 먹기 딱 좋다. 육질이 살아있어가지고, 이거, 저, 회, 흐물흐물하는 회는 못 먹거든요. 좀, 식감 있는 걸 좋아해가지고, 식감 있는 회를 좋아해가지고.
기겁 기겁 기겁.
뭐요?
피 나오겄다 정말 대해.
이게, 예? <laughs> 아, 알았어요.
시카님 회장님이십니까? 몰라 뵀습니다.
자, 네, 우리 회장님, 시간 회장님입니다.
아.
시간 회장님, 알았어요.
네.
우리 회장님, 아. 근데 이게 초장보다 와사비 간장이 최고입니다. 와사비 간장에 먹어야지 제맛입니다. 거의 뭐 이 회는 초장 맛으로 먹는데, 그래도 와사비장에 찍어 먹는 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8월 초에 해장됐습니다. 키키키읒. 기겁 곱등 밑줄이님 물짱구방에 아주 잘 물결표 오셨단께요.
혼자라도
혼자 먹을만한 모찌 군침 도네.
크기가 딱 혼자 먹을 만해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터진만두님, 영일대사장님 물짱구방에 듀스님 물짱구방에 아주 잘 물결표 오셨단께요.
혼자 진짜 남지도 않고 모자리도 않고 딱 맛볼 정도는 괜찮은 것 같아요. 맛볼 정도는.
알피 오지아범님 물짱구방에 아주 잘 물결표 오셨단께요.
또 알피님, 오이 아버님 어디요?
짱구님 일조심히 일하셔용 물결표 빠이.
네, 와이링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회장님 회장님 우리 회장님 잘 봐주십시오.
아, 그 다행히 비가 안 온다. <laughs> 진짜 육질 탱탱해요. 육질이
기겁 기겁 기겁.
진짜 탱탱해요. 얼마나 좀 잡아가지고 바로 먹으면 집에 가져갈 필요도 없고, 그죠? 또 솔직히 조금해서 집에 가져가야 또 뭐해, 조금해서.
터진만두님 감사드립니다. 대헷 대헷 대헷.
근데 빗방울 떨어지는 것 같아요.
저도 밥 먹으러 다녀오겠습니다. 키읔.
맞네. 점심시간이네. 이제 12시 다 됩니다. 우리 만두 친구님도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모든 분들 맛점 하세요. 맛점. 이제 이거 먹고 <clears throat> 저도 또 임시 방송을 하고 그동안 또 배터리 좀 충전을 좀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또 바다 상황. 자, 오늘 원래 농어를 치러 가라 했어.
저도 배고파서 짬뽕 한 그릇 먹고 오겠습니다.
농어. 네, 똑똑 맛있게 드세요.
만나겠다요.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우리 부모님도 맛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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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뽕뽕뽕뽕. 살죠, 이제. 그죠? 탱탱해요. 혼자만의 만찬. 얼마나 좋습니까? 혼자만의 만찬. 그래가지고 이건 또 물에 딱 한번 헹궈가지고.
와.
또 제 차에는 또 항상 쓰레기 봉투가 다 있잖아요. 제 차에는.
박수, 박수, 박수.
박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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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스. 빗방울 떨어진다, 이제. 빗방울 떨어진다.
고급초파님 물짱구방에 아주 잘 물결표 오셨단께요.
자, 물로 한번 헹구고요.
착한 쏘갈님 물짱구방에 아주 잘 물결표 오셨단께요.
저는 차에 아이스박스에 물하고, 그러니까 얼음 얼린 거 요거 한 통하고, 그 물하고 초장하고 그건 있어요. 잡으면 바로 먹을 수 있게끔. 뭐 차 안에는 뭐 아시다시피 뭐 다 있잖아요. 딱 있으면은 있는 거 가지고 <clears throat> 딱 <clears throat> 쓸어 먹고. 얼마나 좋습니까? 얼마나 좋아요? 그죠? 그리고 이제 이렇게 대충 닦아놓고 또 집에 가서 이제 한번 또 닦으면은 딱 괜찮습니다.
이수사님 물짱구방에 아주 잘 물결표 오셨단께요.
이제 이거는 집에 가서 이제 한번 씻어야 되니까는 아이스박스에 넣어놓으면 되고요. 초장 안 묻었지, 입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아주 아주 혼자만의 만찬. 그리고 다행히, 예, 품하고 해도 안 물었는데 전어 바늘로 훑쳐가지고 그래도 이렇게 좀 맛을 보네.
생과치카치카님 물짱구방에 아주 잘 물결표 오셨단께요. BJ 덩거리님 물짱구방에 아주 잘 물결표 오셨단께요.
이게 또 <clears throat> 맛을 보네요. 맛을 봐. 아.
항상 도마 같은 거는 초장 묻은 거는 바로 그 자리에서 닦아주고 집에 가서 설거지 하시면 돼요. 왜냐하면 초장을 안 닦고 그냥 집에 가시면은 이 초장이 물들어요.
부럽 부럽 부럽.
물들기 때문에 초장 묻은 거는 다 닦아주시고 집에 가서 이제 도마를 하시면은 괜찮습니다.
던거리 악마의 조소님 물짱구방에 아주 잘 물결표 오셨단께요.
자, 맛있게 잘 먹었네요. 아, 나 우리 나중에 환도님 이거, 나중에 그거, 이거, 아니면 제가 나중에 환도님 하나 이거 내가 그거 사가지고 택배로 보내줘야 되고, 주소 좀 보내줘요, 환도님. 환도님 주소 좀 보내주고, 요거 보시기에 괜찮은 것 같죠? 제가 괜찮은 것 같으면 나중에 요거를 제가 구매를 해서,
악마의 조소님 추천 겁나 좋군 물결표 겁나 좋아.
요거를 구매를 해서 제가 나중에 한번 이벤트 한번 갈게요. 이벤트 한번 가가지고 요거 이 캠핑 세트 돼 있는 거거든요. 예, 퀸센스 거 돼 있는 건데 지금 창고 대개방을 해가지고 싸요.
흐앙님 물짱구방에 아주 잘 물결표 오셨단께요.
칼하고 뭐 다 돼 있습니다. 예, 감자 깎는 거하고 다 돼 있고요. 이 옆에는 이제 도마, 제가 아까 쓰던 도마, 가위하고 뭐 칼, 뭐 집게, 칼 다 있어요.
볼보 5800님 물짱구방에 아주 잘 물결표 오셨단께요.
요거를 제가 나중에 뭐 필요하신 분, 이거 괜찮죠? 괜찮죠? 이벤트를 한번 하겠습니다. 이벤트. 제가 구매를 좀 해가지고,
12시입니다. 와 물결표 물결표.
예, 구매를 해서 제가 이벤트를 한번 가겠습니다. 나중에. 몇 개, 수량이 저래 보니까 수량이 얼마 없는 것 같더라고.
좋으네요.
예, 수량이 얼마 없는 것 같더라고요. 이게 지금 요렇게 세트로, 이렇게 세트로 해가지고 캠핑, 뭐 치킨 툴이라 해가지고, 요렇게 지금 돼 있는 거예요. 요 가방 하나로 끝나거든요. 도마도 다 아담하고. 그치, 몇 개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나 가가지고, 일단 재고 파악을 해가지고, 제가 요거를 하나 몇 개를 사가지고 한번 이벤트를 한번 갈게요. 이거는 뭐, 말 그대로 뭐, 집에서도 먹어도 괜찮고, 아주 괜찮은 것 같아요. 간단하죠, 일단. 일단, 간단하잖아요. 간단하잖아요. 한번 이벤트를 한번, 빼겠습니다. 이거대로 그냥 넣어놓으면 되고, 뭐. 맛있게 잘 먹었네요. 이거는 제 쓰레기통에 넣어놓을게요.
크키이스님 물짱구방에 아주 잘 물결표 오셨단께요.
자, 우리 여러분들 덕분에 맛있게
CDMA님 물짱구방에 아주 잘 물결표 오셨단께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이제 일이 이제 하나 하리 쪽에 일 하나 들어왔네요. 하리 쪽에 일이 하나 들어왔네요. 일 하나 들어왔고, 자, 일을 한번 가겠습니다. 자, 조금 있다가 제가 다시 방송을 또 켤게요. 이거 충전 좀 해놓고, 지금 충전 뭐 조금씩 되고 있는데 열이 좀 많이 나고 있네요. 빗방울은 조금씩 내리고 있습니다. 조금 내리고 있고, 하늘은 지금 시커매요. 하늘은 시커매요. 곧 이제 뭐 쏟아질 것 같은데, 자, 바다 상황은 뭐 점점 점점 좀 안 좋아지고 있고, 뭐 쏠리게 지금 뭐 거의 북상하고 있어가지고,
헛 나갔다 오니 다 떠서 드셨네요 키키읒.
예. <laughs> 예, 전부 다 점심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아네 알겠습니다.
제가 좀 이따가 다시 충전한 다음에 바다 상황을 좀 보고, 원래 제가 농어를 하려 했어요. 오늘 농어를 치려고 했는데 농어 칠 상황이 안 되더라고. 노을이 너무 심해가지고 제가
이따 뵙겠습니다 짱구형 더럽더럽더럽.
포기라고 일단 숭어를 일단은 잡아서 또 여러분들한테 또 장만하는 것부터 해가지고 또 다 보여드렸으니까 나중에 좀 이따가 다시 방송 다시 보기 한번 봐보세요.
하이 하이 하이.
못 보신 분들.
짱 좋아 짱 좋아 짱 좋아.
자, 좀 이따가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 점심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이따가 뵙겠습니다. 점심 식사 모든 분들 맛있게 하세요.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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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세요.